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아주 경치 좋은 곳에 시골집을 발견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 산이 멋져요. 그래서 밭대기가 있고 이런 식으로. 요 집으로 이제 보러 가야 돼. 요 집. 아, 이렇게 보니까 색깔 예쁘다. 진짜 튄다 튀어. 진짜 그림 그려놓은 것 같아. 색깔이 뭐 예쁘다기보다도 참 뭔가 이렇게 상당히 인상적인 색깔 있잖아요. 아주 은은하게 튀는 색깔. 야, 영상 아주 예쁘게 잘 나오겠는데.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툇마루도 있네. 오, 이게 그냥 바깥채, 저게 안채. 바깥채가 보통 이렇게 문이 있어요. 여기도 간혹가다 이렇게 바깥채하고 안채 사이에 쪽문을 만들어 놓는 경우가 있어요. 쪽문. 쪽문 보이시죠? 마당은 옛날에 살 때 다 이렇게 시멘트, 콘크리트 다 했네. 이것도 돈 있어야 하지. 뭐 돈 없으면 그냥 진흙, 진흙마당에서 사는 거예요. 지금은 분위기가 사는 집인가 빈집인지 어떤지 모르겠네. 어우, 산하고 저기 같이 이렇게 딱 있으니까 옛날에 한창 여기서 생활하실 때는 공기 좋고 그냥 좋았겠는데요. 저런 데 가면 산삼, 왠지 올라가면 산삼도 캘 수 있을 것 같아요. 툇마루도 그대로 남아있고, 여기서 잘못 서 있다가는 물대포 맞아요. 예, 비 오는 날 여기 서 있었던 물대포 맞는 거죠. 물대포. 그냥 들어가는 문짝. 문짝인데 한번 문틈 사이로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 봤더니 사이로 봤더니 장개 있어요. 장개 있는데 사이로 봤더니 내부는 이렇게 생각보다 옛날 풍경은 많진 않아. 왜냐면 좀 보니까 문짝을 여러 개를 샤시로 해놨더라고요. 샤시로. 야, 여긴 다 뭐야? 여기 다 개인 땅인가? 방금 보신 집의 측면. 측면도 한번 봐야겠는데. 음, 좋다, 풍경. 아, 그러니까 여기, 오, 요렇게 해놨네. 그래도 옛날 풍경을 떠나서 이렇게 샤시를 창문을 저쪽 산 쪽으로 해놔가지고, 어우, 그냥 밥 먹은 다음에 차 한잔 하면서 국화차, 녹차, 대추차, 쌍화차 한잔 하면서 산 보면서 그냥 시 한 수 읊어도 딱 좋겠는데. 여기도 이렇게 문을 해놨고, 어, 문 하나는 제대로 해놨네.
오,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진짜 선명하다. 주변에 다, 담을 잘 써놨네. 보이지 않는 담. 저 앞에서 시골집은 있죠. 어, 밖에 구름 껴가지고 비 오는 거 아니야, 이거. 비옷, 저는 좀 우산을 안 갖고 다니고 비옷을 갖고 다녀요. 그게 편하더라고요. 우산을 써도 이런 것 좀 뭐랄까 젖는 경우가 많아. 비옷이 오히려 더 커버가 더 잘 되는 것 같아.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